안녕하세요, 럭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마텔 엘리트 칠십칠 더 핀드입니다. 이번 달에 출시된 신상 제품이에요. 마텔에서 출시되는 첫 핀드 피규어인 만큼 정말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고요. 일 차 물량은 이미 품절된 상태고 이 차 예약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언박싱에 앞서서 선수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해볼게요. 더 핀드는 브레이 와이어트의 다른 인격체예요. 핀드는 악령, 마귀라는 뜻이고요. 이름처럼 경기에서도 비인간적이고 잔인한 경기력을 보여줍니다. 올드팬들에게 익숙한 믹 폴리의 맨카인드 기믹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외형적으로는 굉장히 끔찍한 가면을 쓰고 있는데요. 이 모습은 코믹스에서 조커의 모습을 오마주한 것이라고 하네요. 장갑에는 상처와 치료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고요. 브레이의 얼굴을 닮은 랜턴을 들고 다니는 것이 특징이에요. 간단한 소개를 마쳤으니까 바로 언박싱을 해볼게요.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더 핀드의 본체와 브레이의 얼굴을 닮은 랜턴, 그리고 아이템을 잡을 수 있는 손 한 쌍이 들어있습니다.
We're really glad that you're our friend.
핀드의 마스크는 얼굴 가죽을 뜯어낸 조커에서 오마주를 받은 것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뜯겨나간 얼굴 가죽 부분을 진짜 실감나게 묘사해서 징그러울 정도네요. 마텔 피규어 헤드가 그렇게 해상도가 높은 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진보다는 약간 실물이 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브레이의 황금빛 눈동자를 섬세하게 표현했고요. 치아 쪽도 실제 가면과 굉장히 유사하게 조형이 잘 됐어요. 이렇게 깊은 느낌까지 나게 안쪽까지 치아가 조형이 잘 되어 있고요. 가슴 쪽의 타투도 굉장히 깔끔해요. 이쪽 가슴 쪽에 경기복에 살짝 가려 있는데 자연스럽게 경계선까지 프린팅이 잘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핀드의 긴 머리가 넘어와 있어요. 이렇게 약간 탄성이 있는 재질이라서 이렇게 살짝살짝 움직이고요. 약간 라면 면발. 프로토에서 처음 출시됐을 때는 머리카락 색깔이 갈색에 가까웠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갈색이냐, 브레이의 머리 색깔은 금발이다 이러니까 바로 의견을 수렴해서 실제 출시할 때는 이렇게 금발로 출시된 상태입니다. 확실히 이 색깔이 브레이의 실제 머리 색감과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다음은 바디를 살펴볼게요. 먼저 바디 밸런스를 보시면은 상체가 굉장히 큰 느낌이에요. 실제 브레이도 상체가 굉장히 큰 느낌인데요. 그런 느낌을 진짜 피규어로 잘 살려낸 것 같습니다. 약간 배가 나온 듯 안 나온 듯 이렇게 큰 상체를 피규어로 잘 표현해 놓았고요. 오른팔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손에는 헐트라는 글자가 깔끔하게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려한 문신이 팔 전체를 감싸고 있습니다. 브레이의 타투가 실제로 보더라도 이게 뭔 그림이지 싶을 정도로 엄청 복잡한데요. 그거를 피규어에 진짜 섬세하게 프린팅해 놓았어요. 진짜 문신처럼 색감도 화려하고요. 이렇게 팔 안쪽까지 섬세하게 프린팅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림이 진짜 하나하나 섬세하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팔도 오른팔 못지않게 정교해요. 왼팔에는 힐이라는 치유라는 뜻의 글자가 깔끔하게 새겨져 있고요. 오른팔보다 문신이 화려하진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정교하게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안쪽에도 타투가 자연스럽게 이어져 있습니다. 뒤에서 보면 문신이 정말 화려하죠. 팔이랑 몸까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타투가 이어져 있고요. 등에도 진짜 커다란 문신이 있어가지고 빈틈없이 몸을 채우고 있습니다. 근데 문신이랑 경기복이랑 이어지는 이런 경계선 부분 도색이 많이 까다로울 수도 있는데 깔끔하게 도색을 잘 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하체를 살펴볼게요. 브레이가 자주 입는 이런 스트라이프 팬츠를 프린팅해 놓았습니다. 이쪽 무릎 부분 디테일은 약간 유광 도색으로 처리해가지고 가죽 같은 질감을 주려고 한 것 같고요. 건빨 스트라이프인데 스트라이프에 도색 번짐 없이 깔끔하게 도색이 잘 되어 있습니다. 무릎 부분 관절도 좋아서 굉장히 안정감 있게 서 있을 수 있고요. 부츠에는 빨간색 선이 들어가 있어서 브레이 와이어트만의 개성이 잘 드러난 것 같습니다. 아쉬운 점은 벨트예요. 벨트가 보시는 것처럼 너무 프린팅 같죠? 약간 입체적인 조형으로 해가지고 벨트 같은 느낌을 좀 더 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프린팅이 조금 단순한 것 같네요. 뒷주머니도 살짝 튀어나오는 입체적인 조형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함께 들어있는 아이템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아이템을 잡을 수 있게 살짝 오므리고 있는 손 한 쌍이 들어있습니다. 마찬가지로 Hurt Heal이라는 프린팅이 들어가 있고요. Mandible Claw를 할 때는 이렇게 살짝 오므린 손이 연출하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브레이의 얼굴을 닮은 랜턴도 들어있어요. 안쪽 부분 랜턴을 약간 클리어한 재질로 했으면 진짜 램프 느낌이 좀 살았을 텐데 그 점은 조금 아쉽고요. 실제 랜턴과 거의 똑같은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진짜 머리같이 머릿결을 잘 살렸네요.
We're really glad that you're our friend.
지금부터는 스톱모션을 통해서 핀드의 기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릴 기술은 시스터 아비게일과 Mandible Claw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